여러분, 울쎄라 샷수 잘못 선택하면 어떻게 될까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돈만 날리고 효과는 반토막이 납니다. 울쎄라는 피부의 스마스층과 진피층을 에너지로 촘촘하게 채워주는 방식이라 이런 층별로 샷수가 아주 정확하고 충분히 들어가야 결과가 나옵니다. 근데 여러분들도 병원에 가보면 삼백 샷, 사백 샷, 육백 샷, 구백 샷 숫자만 딱 써있고 고객님은 뭐 삼백 샷이면 충분하세요. 혹은 얼굴 처짐이 있으니까 육백 샷 받으셔야 돼요. 어떤 곳은 아예 구백 샷이 요즘 트렌드라고 무조건 권유하기도 하죠. 하지만 제일 중요한 게 바로 이겁니다. 내 얼굴에는 도대체 몇 샷이 적당할까? 이 기준을 모르면 헷갈릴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 얼굴 상태에 따라 어느 정도의 샷수가 필요한지 딱 정리해 드릴게요. 먼저 삼백 샷부터 이야기할게요. 삼백 샷은 정확히 말하면 국소 리프팅 용도입니다. 예를 들어 이중턱이라든지 팔자, 턱선 부위처럼 딱 한 곳에 국한해서 시술을 할 때 적당한 양이에요. 얼굴 전체적으로 들어가기에는 좀 절대 불가능한 샷수긴 하죠. 삼백 샷은 이런 경우에는 정말 잘 맞습니다. 얼굴 처짐이 거의 없는 이십, 삼십 대 분들, 뭐 울쎄라를 처음 받아보시는 분들, 그리고 턱선이나 이중턱만 살짝 정리하고 싶은 분들, 얼굴이 전체적으로 문제라기보단 뭐 여기만 신경 쓰여요 하는 분들 있죠. 딱 그런 케이스에 삼백 샷이 적당합니다. 하지만 사십 대가 넘어가면서 중하안면부의 탄력이 전반적으로 떨어지는 분들이 많아지죠. 이런 분들이 삼백 샷을 시술하게 되면 효과를 체감하기가 어렵습니다. 말 그대로 물을 반 컵만 붓고 왜 다 안 차지? 하는 경우와 같죠. 이제 대부분이 궁금해하시는 울쎄라 육백 샷. 육백 샷이 왜 스탠다드냐? 울쎄라가 주로 타겟하는 스마스층과 진피층 이 두 층에 충분한 tightening 및 리프팅 효과를 얼굴 전체에 가지고 오려면 적어도 이 정도의 샷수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특히 삼십 대 후반을 넘어가면서 턱 라인이 서서히 무너지고 이제 나비존이나 팔자도 조금씩 내려오기 시작하죠. 딱 한 부위가 확 처졌다기보다는 얼굴 전반적으로 탄력이 떨어지는 느낌, 이렇게 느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울쎄라 팁을 다양하게 사용해서 스마스층과 진피층 전반에 에너지를 고르게 전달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따라서 노화의 진행을 막고 안전하면서도 충분한 효과를 보기 위해서 추천드리는 샷수가 바로 육백 샷입니다. 마지막으로 구백 샷. 구백 샷은 중하안면부뿐만 아니라 이마, 뭐 눈가, 이중턱, 목까지 아주 넓은 영역을 커버하기 위한 샷수인데요. 오십, 육십 대에 접어들면서 소위 말하는 불독살과 같이 입가나 턱 라인의 처짐이 아주 심하다거나 뭐 눈꺼풀이나 눈가가 많이 내려왔다거나 목주름이 자글자글하게 생긴 분들, 이런 경우에는 육백 샷만으로는 부족할 수 있어요. 구백 샷은 샷수가 많은 만큼 열은 고점이 깊은 층부터 얕은 층까지 고르게 퍼지고 이마, 눈가, 목, 턱 라인까지 리프팅이 되기 때문에 조금 더 확실하게 당겨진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유지기간도 조금 더 안정적이고요.
다만 피부가 얇거나 지방이 별로 없는 분들은 과한 샷수로 인해서 볼꺼짐이 생길 수 있으니까 전문가와 충분히 상담 후에 샷수를 결정하셔야 합니다. 자, 정리하자면 국소 부위만 살짝 정리하고 싶은 이십, 삼십 대 분들은 삼백 샷, 중하안면부의 전반적인 탄력, 그리고 충분한 리프팅 효과를 원하면 육백 샷, 이마, 눈가, 목을 포함한 얼굴 전체의 확실한 리프팅 효과를 원하면 구백 샷을 추천드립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중요한 포인트, 최근 기존 울쎄라에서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된 울쎄라피 프라임이 출시되었죠. 이 울쎄라피 프라임은 기존 울쎄라에 비해서 무엇이 좋아졌을까요? 가장 크게 달라진 건 시술의 정확도와 속도입니다. 울쎄라는 초음파를 통해서 피부 속을 직접 보고 정확한 깊이의 층을 타겟팅 할 수 있도록 하는 이 딥씨 기술이 강점인데요. 울쎄라피 프라임은 이런 딥씨 기술을 개선해서 기존의 사 점 오 밀리미터보다 더 깊은 최대 팔 밀리미터까지의 피부 속을 관찰할 수 있게 되었어요. 또한 기기 화면 자체가 더 커지고 해상도도 개선이 되어서 훨씬 정확하고 정교한 시술이 가능해졌고, 동시에 볼꺼짐 등의 위험은 또 줄일 수 있게 되었죠. 그리고 시술 시의 로딩 속도가 삼십 초에서 사십 초 정도로 단축되면서 전체 시술 시간이 빨라지고 통증 부담 또한 줄었습니다. 혹시 영상 보시고 제 얼굴은 어떤 케이스인지 잘 모르겠어요, 이런 분들은 댓글 편하게 남겨주세요. 알려주시는 얼굴 특징에 맞는 샷수 바로 알려드릴게요. 저는 대구 서울바른피부과 임정은 원장이었습니다.